안녕하세요. 한국의 서양음악사를 알려주는 LP 듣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우선 이 콘텐츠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야겠군요. 우리는 그냥 과거로의 시간여행을 할 거예요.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당시 사건들을 알아보면서 전 세계적으로 어떤 역사적 흐름들이 있었는지 알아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바하, 핸델부터 시작하는 지루한 서양음악사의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음악 시간보다 한국사 시간에 다룰 법한 음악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를 잘 따라오세요. 서양음악은 우리나라에 언제 들어왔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우리는 사도세자의 죽음과 관련이 있는 조선 22대 왕 정조의 시대로 가야만 합니다. 1776년 정조가 조선의 22대 왕이 됩니다. 1776년 미국은 미국 독립선언서가 발표되지요. 지금의 미국 독립기념일 맞습니다. 그리고 1년 뒤인 1777년 성조기를 자국의 국기로 채택하게 되지요. 이 당시 유럽으로 가보면 1778년 8월 3일 밀라노에서 스칼라 극장이 개장합니다. 이러한 시기에 1780년 청나라의 사절로 다녀온 후 작성된 견문록인 연암 박지원의 열하일기에서 풍금기가 실리면서 최초의 서양음악과의 접촉이 이루어졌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서양악기를 처음 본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1800년 정조가 승하하고 조선의 23대 왕 순조가 11살의 나이로 즉위합니다. 네, 순조는 드라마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박보검 효명세자의 아버지입니다. 순조의 여진은 한국전쟁을 피해 부산에 보관하던 중 1954년 화재로 안타깝게 소실되었습니다. 아무튼 이 시기 1804년 프랑스에서는 나폴레옹이 황제로 선포되지요. 나폴레옹의 황제 대관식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작곡가 바로 베토벤입니다. 보나파르트 교향곡이라고 써넣었지만 황제로 선포된 이후 그도 역시 평범한 인간에 지나치지 않는다. 자신 이외의 모든 인간 위에 올라서서 독재자가 되고 싶은 것이다. 라고 소리치며 나폴레옹의 이름을 적었던 악보의 표지를 찢어서 내팽개친 일화는 매우 유명하지요. 아무튼 1805년 4월 베토벤의 에로이카라는 명칭의 교향곡 3번이 빈에서 초연됩니다.
그리고 1810년 3월 폴란드에서 프레드릭 쇼팽이, 6월 독일에서는 로베르트 슈만이 태어납니다. 쇼팽과 슈만은 동갑이네요. 이렇게 아름다운 듀오가 탄생할 즈음에 1811년 조선 평안도 지방에서는 홍경래의 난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1813년 12월 베토벤의 7번 교향곡이 빈에서 초연되지요. 그리고 1821년 많은 중요한 사람들이 태어납니다. 바로 최양업 신부님, 김대건 신부님, 흥선대원군, 프랑스에서는 루이뷔통이 모두 같은 해에 태어납니다. 바로 이 시기 1824년 5월 베토벤의 합창교향곡이 빈에서 초연되었습니다. 합창교향곡이 울려 퍼지던 그때 오스트리아에서는 부르크너라는 작곡가가 태어나지요. 그리고 1827년 베토벤이 사망하고 다음 해인 1828년이 되던 날 가곡의 왕 슈베르트가 사망하면서 고전음악계의 계보가 바로 다음 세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세계 음악사에서 베토벤이 교향곡을 작곡하고 고전음악에서 다음 시대로 넘어갈 준비를 하는 시기였지만 조선은 아직 서양음악을 전혀 모르던 시기였습니다. 다음은 1830년 증기기관차와 기술의 발전과 함께하는 낭만주의의 내용이 이어지겠네요. 지금까지 내용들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